그 다음 카페인입니다. 당신이 hear the word, 단어를 들을 때, 말을 들을 때, 어떤 카페인이라는 말을 들을 때 you most likely think of coffee. 당신은 think of coffee 이렇게 오는 거겠죠? 커피를 생각합니다에서 most likely 그러면 가장 뭐뭐 할 것 같은, 가장 뭐뭐 하기 쉬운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장 커피를 많이 생각할 수 있어요. 생각하기 쉽습니다. But 하지만 어떤 탄산음료는 쉼표 쉼표 여기 서술어. 어떤 탄산음료는 포함합니다. 카페인을 포함합니다. 이렇게 오는 거죠. 자, 가운데 낀 거 볼게요. 특히, especially는 특히, specially는 특별히, 얘는 particularly. 그래가지고 특히나 이런 뜻이고요. specially는 특별히 같이 쓸 때도 있어요. 근데 얘는 뭐냐면 강조고요. 얘는 예를 들면은 장애인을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진 계단 이런 식으로 갈 때는 특히 만들어진으로 쓸 수가 없죠. 그래가지고 뜻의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콜라나 딱 음료 나오네요. And carbonated energy drinks. Carbonated 탄산이 들어가 있는 에너지 드링크. 뭔지 알죠? 무슨 식스 그리고 무슨 이런 red 뭐 이런 것 같은 그런 애들 같은 some sodas는 also contain 카페인이 들어 있습니다. 카페인은 makes 만듭니다. 당신을 어떻게, 아까도 나왔었죠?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이 목적어가 이렇게 하게 만드는 거죠. feel 느끼게 만듭니다. 동사 원형. more awake, awake 깨어있는, 더 깨어있는 느낌이 들게 만듭니다. But 하지만 그것은 카페인이겠네요. May bring about. 이것도 오늘 계속 제가 하는 것 중에 있죠. Give rise to, bring about, generate, trigger, induce, 뭐 lead to, cause, result in 이렇게 그래가지고 만들어냅니다. 뭐 일으킵니다. 뭐를? An irregular heartbeat. 이거 좀 느낄 때 있죠. 자, irregular, regular 그러면 규칙적인, irregular 불규칙적인 heartbeat, 심장박동. 그래가지고 심장이 두근두근하거나 또는 이렇게 규칙적이지 않게 뛰는 거예요. 막 빨라지거나 그런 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넘기겠습니다. A single can of soda. 소다 한 캔은 may not affect you. 추측이죠. 그래서 affect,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않을 수도 있어요.
자, 얘 동사로 나왔을 때 요거 뒤에, 아, 얘 어차피 동사로만 쓰이지만 얘 뒤에는 전치사 나오지 않아요. 우리 흔히 헷갈리는 거 여기 on이 나온다고 헷갈릴 수 있는데 그건 명사, 영향이 나올 때입니다. 좀 이따 봐드릴게요. You much. 당신에게 여기 much는 많이겠죠? 많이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if you consume colas regularly, 만약에 콜라를 여기도 규칙적으로 나왔는데요. 네, 자주 마신다면은 여기 섭취하다 또는 소비하다 둘 다 있었죠. 그런다면은 they 요거네요. 얘네들은 can make 또 나왔어요. make 다음에 목적어를 이렇게 만들 때 동사 원형. 목적어가 feel 당신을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More nervous 더 초조한, 초조하게. 그리고 can이 생략된 두 번째 서술어겠죠. Can keep you from sleeping well at night. Keep 목적어 from ing. 그래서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스로부터 막다. 자, 여기는 좀 볼 게 있네요. Affect, 영향 미치다. Influence, impact, 영향 미치다죠. 얘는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됩니다. 근데 쓰일 때 그럼 달라지는 게 있어요. Have an impact on you. 이런 식으로 얘가 지금 명사로 쓰일 때는 전치사가 들어가야 돼요. Influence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사로 쓰일 때는 전치사 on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affect는 동사로 영향 미치다인데 얘는 명사로 영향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on이 들어가요. 그러나 얘네가 동사로 쓰일 때는 여기처럼 affect you, influence you, impact you 이렇게 전치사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 차이가 있다는 걸 기억을 하시고요. 사역 이번 거에 나오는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중요한 거 나왔죠. Keep 누구를, you를, 너를 뭘로부터 막아? 이 ing 하는 걸로부터 막다. 뭘로부터 막아? 이 ing 하는 걸로부터 막다. 요거는 요 keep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
Prevent 예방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막다로 가시면 돼요. Stop from ing, ban from ing, block from ing, hinder from ing, forbid from ing, prohibit, pro 이거 R입니다. Prohibit from ing. 그래가지고 얘네들 다 똑같이 뭐뭐 하는 걸로부터 막다. 이렇게. 당신이 from sleeping well, 밤에 잘 자는 걸로부터 막는데요. 못 자게 한다는 거죠. At night. 우리 night 앞에 in 안 쓰고요. At night. 이렇게 갑니다. Artificial colors. 그러면 인공 색소. And artificial 인공 맛. 이겠죠? 인공 향료. 자, soft drink companies. 탄산음료 회사들은 attract consumers. 소비자들을 끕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By 더하기 ing. Adding, 추가함으로써. Bright colors, 밝은 색. 그리고 sweet flavors, 달콤한 맛을. 어디에? To their products. 그들의, 그럼 그들의 누구예요? Soft drink companies 겠죠? 그 회사들의 product, 제품들에 추가함으로써 소비자들을 유혹합니다. 하지만 얘부터 해석을 하겠죠? Most of, 대부분의 these colors, these 더하기 복수. 이런 색들과 그리고 이런 맛들은 복수 are not natural. 그럼 뭐예요? Not natural? Artificial, 인공적입니다. 천연이 아니에요. 자연적인 것이 아닙니다. They. 그러면 여기 위에는 주어겠죠? 걔네들은 are, 여기 바로 나왔네요. Artificial, 인공적인 chemicals, 화학물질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the artificial color yellow number 6 used in some pineapple juices. 자, 이 예를 들어서는 또 뭐예요? 탄산음료 회사들이 추가하는, 소비자를 끌기 위해서 추가하는 단맛이나 밝은 색상, 그런 거에 대한 얘기겠죠. 그게 자연적인 게 아니고 인공적인 화학물질이다라는 앞에 내용에 대한 얘기죠. The artificial color yellow number 6 쉼표 쉼표 여기까지 주어. 이렇게 오겠죠? 그래서 인공적인 색인 yellow number 6, 6번 yellow, 6번 노랑색. 근데 어떤 그 6번 노란색이 스스로 사용하지는 않겠죠. using은 아니겠죠. 사용되어지는 이렇게 오겠죠. In some pineapple juices. 아, 진짜? 파인애플 주스, 일부 파인애플 주스에 사용되어지는 이 6번 노란색은, 인공색소는 더합니다. Nothing. 그러면 부정으로 아무것도 더하지 않아요. 어디에? To the taste. 맛이랑은 상관이 없다라는 거네요. taste가 맛이니까. It is just there. 그러면 it은 그 노란색 색소겠죠? 그것은 그냥 있습니다. To make, 만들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네요. The drink를 또 나왔어요. Make, 얘를 이렇게 만드는 거죠. 동사 원형. Look pretty. 예뻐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그냥 거기 첨가된 것 뿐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뭐뭐하게 보이답니다. 보다 아니에요. Look 더하기 형용사. 부사가 나오면 안 돼요. 예쁘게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첨가된 거라는 거죠.